조직 스토킹의 불가사의, 가해자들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숨겨진 이유. 조직 스토킹의 개념 이해와 철저한 분석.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체계적인 괴롭힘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주로 타인의 감시와 소음 불쾌한 언행의 대상이 되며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들에 의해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 특히 이런 행동은 예상 가능한 시간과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경향이 있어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로 구성되는데 피해자의 주변 인물들이 아닌 일반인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해자가 길을 지나갈 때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어리거나 나이가 많은 행인들까지도 이러한 행동에 동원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큰 소리로 비난하며 괴롭히기도 합니다. 반복적인 행동의 이유, 통제와 지배의 메커니즘. 왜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은 같은 시간과 장소에서 반복적인 행동을 할까요? 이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접근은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위축시키고 그들의 일상생활을 방해하여 궁극적으로는 지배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그러한 연유로 인해 조직 스토킹에 동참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가해자들은 아마도 뇌파 생체 실험 혹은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누군가의 조종을 받으며 광적으로 행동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생활소음과 심리적 압박, 지속적 괴롭힘의 양상. 조직 스토킹에서 피해자는 그들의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괴롭힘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과 스트레스를 주어 일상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